말씀을 이런 사람 조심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살다 보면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차 조심해야죠. 물 조심해야죠. 불 조심해야죠. 가스 조심해야죠. 입 조심, 말 조심해야죠. 또 개 조심해야죠. 또 운전 조심, 감기 조심, 여름철에 모기 조심, 음식 조심, 사고 조심, 겨울에는 또 빙판길 조심, 조심해야 될 것 참 많습니다. 조심해가지고 나쁠 거 없습니다. 자칫 순간 방심하고 조심하지 못하다가 크게 혹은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들면은 몸의 중심, 밸런스 잡기가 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때 뼈가 약하거나 여성들 같은 경우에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은 뼈에 금이 가거나 뼈가 부러져 가지고 큰 낭패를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로 나이가 먹으면은 자연히 조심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동물의 왕국에서도 보면은 조심하지 못해가지고 잡혀 먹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특별히 악어가요. 물속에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태평하게 물가에서 물을 먹다가 순식간에 물속으로 끌려 들어가지고 잡아먹히는 장면들 여러분들 종종 보셨을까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 캐나다 땅에 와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중에 좀 특이한 것이 있는데 다름 아닌 야생동물 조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등산로나 숲속에 들어가면은 곰 조심하세요. 쿠가 조심하세요. 제가 쿠가 동네에 삽니다. 쿠가 조심하세요. 또 코요테 조심하세요 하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운전하고 이제 가다 보면은 도로 표지판에 여기 동물들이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니까 그거 조심하라고 합니다. 아이 뭐 내가 자동차로 들이받으면은 뭐 동물들이 뭐 상처 입지 나야 괜찮겠지. 아닙니다. 속도 높여가지고 가가지고 사슴 들이받으면은 그리고 그게 정면 유리로 들어오면은 사망 사건, 부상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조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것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사람 조심입니다. 어떤 분은 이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왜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느냐? 나를 어떻게 보고 그러느냐? 그렇게 사람을 믿지 못하는 것은 너무 삭막하고 황량한 것 아니냐? 그렇게 사람을 부정적으로 보면 되겠느냐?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 조심하십시오. 사기꾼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과연 믿을 만한 존재인가? 이 질문에 아, 진짜 나는 믿을 만한 존재다, 나를 믿어라 라고 말한다면 이 사람 뭔가 크게 잘못 알고 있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많은 여호와 하나님은 심장을 살피시고 폐부를 시험하시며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즉 인간은요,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만물 중에서 가장 타락하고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고로 인간을 의지하고 믿는 자는 도리어 크게 고통을 당하게 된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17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람을 믿으면 도리어 저주를 받는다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인간은 그렇게 믿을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순식간에 마음이 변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죄의 유혹에 빠질 수가 있는 나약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인간 때문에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동물들도 그렇습니다. 만물의 대장으로 세워준 인간이 타락을 함으로 그에 따라서 동물들도 평화가 깨지고 서로 잡아먹고 먹히는 잔인한 동물의 왕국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창조시에 그렇게 환경이 좋아서 사람들이 900살 이상까지 막 살았었는데 그런 환경도 에덴 동산도 인간 때문에 우주의 환경이 파괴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또 이 세상은 노아 홍수뿐만 아니라 장차 불로 심판을 당할 운명에 처했습니다. 왜요? 바로 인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악의 근원입니다. 그리고 인간 중에서 그런 사람 중에서 저와 여러분도 인간이니까 거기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우리들 가운데 조금 더 선한 사람도 있고요. 조금 더 착하고 깨끗하고 조금 더 거룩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타락성이, 그 부패성이 너무 심해서 거기서 거깁니다. 고로 하나님 앞에서 에헴 나는 잘났다, 나는 깨끗하다 하고 우쭐대고 자랑할 존재가 못 됩니다. 도리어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한 베드로처럼, 그리고 죄인 중에 내가 두목입니다 라고 고백한 사도 바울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깨닫고 겸손해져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로 진짜 조심해야 할 사람은 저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맞죠? 같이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손가락을 가리켜 보세요. 그 손가락을 자기한테 대세요. 자기한테 대가지고 같이 따라해 보세요. 내가 가장 조심해야 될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은 남을 비난하고 남을 판단하기 전에 항상 내 자신부터 먼저 체크하고 자신의 죄를 먼저 자복하고 회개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신 바 남의 눈 속에 티끌 바라보고 비난하지 말고 내 눈 속에 들보, 기둥이 있는 것을 바라보고 먼저 회개하고 반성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의 설교는 이 사람 조심하세요 라는 제목은요, 남에게 손가락질하며 남을 비판하는 자세로 들으면 안 됩니다. 도리어 내 자신을 반성하는 자세로 들어야만 합니다. 즉 나에게도 이런 나쁜 면들이 있으니 내 자신이 먼저 회개하고 내 자신이 아, 이런 잘못에 빠지지 말아야지, 돌이켜야지 하는 겸손한 자세로 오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이죠? 네, 아멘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저도 아멘입니다. 그럼 이 같은 바른 자세를 가지고 오늘의 설교 주제인 조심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온라인상에 보면요, 이런 사람 조심하세요라는 제목의 글들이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을 조심해야 될까요? 이에 대해서 여러분 각자가 인생을 살면서 사람 때문에 어렵고 쓰라린 그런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아, 그래, 그런 사람 조심해야지 하고 나름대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의 설교를 준비하면서 조심해야 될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료를 제가 다 찾아봤어요. 그를 종합적으로 망라해 가지고 조심해야 될 사람 10가지를 간략히 소개하면은 이렇습니다. 첫째, 이간질하고 험담하는 사람 조심해라. 둘째, 음흉하고 교활한 사람 조심해라. 셋째, 고마워하지 않고 미안해하지 않는 사람 조심해라. 넷째, 높은 사람에게는 아첨하고 낮은 사람에게는 무시하는 이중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을 조심해라. 다섯째, 배신하고 반역을 꾀하는 사람을 조심해라.
여섯째, 남을 가르치려고만 하는 교만한 사람을 조심해라. 일곱째, 자기가 항상 우선이 되어야 하고 자기가 항상 중심이 되어야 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을 조심해라. 또한 여덟째, 거짓말하고 위선적인 사람을 조심해라. 또 아홉 번째, 반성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조심해라. 자, 이상 조심해야 될 사람 9가지 말했는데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조심해야 될 사람 하나 덧붙일게요. 10번째, 가까이 있는 사람을 조심해라. 이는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원수가 가까이 있는 자기 집안 식구라고 했습니다. 즉 나에게 가장 해를 끼치는 사람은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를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가지 외에 제가 하나를 덧붙여 볼까요? 조심하라고 말하는 그 사람을 조심하라. <laughs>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말이죠. 간혹 가다 보면 우리에게 이 사람 조심하세요, 저 사람 조심하세요 라고 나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나중에 나에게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옛말처럼 누가 나에게 해를 끼칠지, 누가 나에게 유익을 끼칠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12 제자를 복음 전파라고 둘씩 둘씩 짝지어 보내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즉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요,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그 가운데 이리 같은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해를 당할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거니까 뱀처럼 지혜롭게 조심해가지고 위험을 빨리빨리 알아차리고 해를 당하지 않도록 빨리 피하든지 미리미리 대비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인간의 그 조심성에는요, 한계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 사람 조심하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어떤지 어떻게 압니까? 그 사람 속을 우리가 들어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경우 그 사람을 정확히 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장래일도 하나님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고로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해를 당할지 모를 때, 그래서 내가 조심해야 할 사람인데 내가 그거 몰라가지고 저 사람 철떡같이 믿어가지고 나중에 큰 고통을 당하고 각종 위험을 당할 소지가 있을 때 하나님이 꿈과 계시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피하게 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보면은 헤롯 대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내가 왕이 있는데 무슨 또 왕이 태어났어? 거기 다 죽여.
그래가지고 왕의 명령으로 2살 밑에 아이들을 싸그리 다 학살하고 죽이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피신했습니다. 어떻게 알고 피신했을까요? 전혀 사람의 능력으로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꿈속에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피신하라고 알려줬습니다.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라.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에 안전하게 있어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계시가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저희 집안 이야기입니다. 아버님이 건축업 사업을 하다가요, 수표 2개를 받았습니다. 꽤 액수가 큰 수표입니다. 그런데 그 수표를 가지고 온 날 저희 어머님이 꿈을 꾸었습니다. 무슨 꿈이냐 하면 우리 집 현관에 쌀가마니 큰 게 2개가 놓였습니다. 그 쌀가마니 2개를 열어보니까 모두 다 쌀벌레 바구미 먹어가지고 도저히 먹지 못하는 쌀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다름 아닌 그 2개 수표, 2개 쌀가마니 매칭이 됩니다. 그거 부도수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아버님에게 그런 꿈 이야기를 하면서 이 수표, 이거 부도수표 될 것 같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줬다. 이거 돌려주시오. 그 이야기를 듣고 저희 아버님이 아이 마누라가 예수를 믿어도 점쟁이처럼 믿는다. 재수없다. 투덜대면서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찝찝하잖아요. 액수가 큰 수표인데 그 부도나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수표를 돌려줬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 수표를 발행한 그 회사가 부도가 안 나는 견실 회사였었는데 그게 그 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결국 그 수표도 부도 처리돼 버리고 말았어요. 만약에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다면 그 부도 수표 때문에 굉장히 큰 고통을 당할 뻔했습니다. 즉 축복과 저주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누가 축복의 사람이고 누가 저주의 사람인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 인간이 미래를 내다볼 수 있고 또 사람의 속을 들여다볼 수 있으면 사람을 만나도 내가 골라서 만나고, 사람을 사귀어도 내가 골라서 적당히 사귀고, 또 사람을 택해도 내가 필요한 사람, 좋은 사람을 택할 텐데, 안타깝게도 여러분 인간에게는 그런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그거 알려고 점쟁이 찾아가고 그래요. 그러기에 우리는 이런 면에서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런 사람을 조심하라고 하는 뜻은 그런 사람을 미워하고 배척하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주고 원수를 사랑하고 그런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애를 쓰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그들에게도 사랑의 태도를 보여야 됩니다. 원수에게도 사랑하라 그랬잖아요. 더 나아가서 여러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그런 그 힘든 사람을 만날 때 인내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도 바르게 하나님을 믿게 하고 그들도 우리처럼 변화가 돼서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가 되도록 애를 써줘야 됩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그런 힘든 사람 만나면서 속이 뒤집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숨이 나오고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낚는 어부입니다. 그 사람을 낚기 위해서, 즉 그 사람을 하늘나라 알곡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님이 나에게 맡겨준 그 수고의 일을 계속해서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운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그 기독교적인 용어로 쓰면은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너와 나의 만남은 운명이요 예정입니다. 그런 예정과 운명 속에서 좋은 사람만 만나면 좋은데 때로는 나를 몹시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그런 사람이 나의 예정으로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아, 그 참 인생 되게 꼬인다 저 사람 때문에. 그걸 인간적으로 억지로 막 끊으려고 하면은 도리어 일이요 더 망치고 꼬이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고로 여러분, 이런 운명적이고 예정적인 사람을 만나면은요, 인생이 물론 고통스럽죠. 그렇지만 그 고통을 감내해야 됩니다. 부부의 경우가 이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부부가 만났습니다. 그거 운명적인 만남입니다. 그 예정적인 만남입니다. 그러므로요, 그거 하나님이 예정해 놓은 거 그거 뒤집어 버리면 안 됩니다. 살기 힘들어도 끝까지 그거 데리고 살아야 됩니다. 그럼 내 인생 망치는데 그거 하나님이 아시고 나중에 천국에서 다 보상해 줍니다. 저희 경우는 목회자다 보니까요, 성도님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저의 운명이고 예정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은 그 이민교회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우 매우 귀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올 때, 아, 저 사람 인상 보니까 저거 참 인상이 안 좋다. 당신은 우리 교회 오지 마시오. 해가지고 누구는 받고 누구는 받지 않고 이렇게 상황이 이쪽에는 안 돌아갑니다. 그냥 교회 오시는 분들은 모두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인 줄 알고 모두를 그냥 받고 모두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수님이 12제자를 택하셨는데 그 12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 배신하고 예수님 은 30냥에 파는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나에게요 좋은 사람만 붙여주는 것이 아니고 나를 배신하고 심지어 나를 죽이는 사람까지 붙여주기도 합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한 가룟 유다는 제자로 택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그래야 좋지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하는 그 낌새가 있었을 때 그걸 조심하고 경계를 더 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배신자 가룟 유다도 예수님의 예정 속에 집어넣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룟 유다가 결국 예수님을 팔아버리게끔 그냥 허락을 하셨습니다. 어찌 보면요, 그걸 보면은 아, 이거 가룟 유다 이거 왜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하느냐. 그런데요, 구원사적인 관점에서 보면요, 다른 제자들은 다 없어도요, 예수님을 팔아야 되는 가룟 유다만큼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반드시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을 수가 있잖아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일생 중에 아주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사람, 그런 배신의 사람을 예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내가 심히 고생하고요, 때로는 내 귀한 인생이 그것으로 너무 허무하게 인생이 끝장이 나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또 심지어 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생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그 사람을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할 일을 하셨어요. 뭐예요? 다름 아닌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내준 사람을 끝까지 돌보고 끝까지 사랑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인생의 그 날이 비록 33세, 너무나 젊은 날 아니에요? 그 젊은 날에 억울하게 죽어야 했지만은 그 길을 하나님이 허락해 줬으니까 그 길을 묵묵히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죽는 거예요. 그 후에는 어떻게 되었나요? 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 위에 있는 자들과 땅 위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의 모든 무릎을 다 예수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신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요, 외국 땅에서도 조심은 하지만 아무리 아무리 조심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인생의 죽음의 순간이 다가올 때가 그렇습니다. 아무리 건강 조심하고 사고 조심하고 열심히 병원 다니고 열심히 약 먹어도 결국 그렇게 조심해도 병이 들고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요, 당황하지 마십시오. 누구 때문에 내가 죽게 됐다 원망하지 마십시오. 불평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아무리 조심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너와 나 다 죽습니다. 인생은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저와 여러분들이 참으로 참으로 잘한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죽기 전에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죽음 이후에도 나를 천국으로 데리고 갈 영원한 구원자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잠시 사는 인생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래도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예수님과 동행하시고 또 천국에서도 영원한 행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물 중에 내가 너가 우리가 인간이 가장 타락하고 못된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멀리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들도 나와 같은 못된 인간들을 수없이 많이 만나지만 예수님처럼 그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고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도 우리와 같이 예수님의 길을 걷게 하시고 같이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아름답게 건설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합시다.